KBS 쿨 FM 강한나의 볼륨을 높여요에는 그룹 슈퍼주니어가 출연하여 시끌벅적한 입담을 자랑했다. 최근 10대 팬 유입이 활발한 2005년 데뷔 17년차 그룹 슈퍼주니어. 그 이유를 묻자 동해는 음악, 노래, 춤도 좋지만 단연코 미모라고 생각한다고 매력 포인트를 꼽았다. 군입대 전후에도 팬들에게 손편지를 쓰는 등 평소에 팬들에게 손편지를 자주 쓰는 동해. 그런 동해가 팬들에게 손편지로 2021년 새해 인사를 전해 다시 한번 눈길을 끌었다. 그룹 슈퍼주니어의 멤버 동해는 2020년 12월 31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TOLF, see you next year. 오랜만에 편지를 쓰네요. 짧은 글이지만 마음이 전달되길 바랄게요. 6시간 30분 남은 2020 잘 마무리 짓기를 바랄게요. 라는 글과 함께 직접 쓴 손편지 사진 2장을 게재했다. 공개한 손편지의 내용에는 코로나19로 인해 전례 없던 한 해를 보낸 팬들을 위로하는 말에 더해 이런 시기를 거치며 팬들을 직접 만나지 못한 아쉬운 만큼 팬들에 대한 그리움, 소중함이 커졌다는 내용이 담겨있다. 그러면서 2021년에는 상황이 나아져 팬들을 만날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과 팬들의 건강을 기원하는 진심을 전하기도 했다. 이런 동해의 진심 어린 편지에 팬들은 감동했다. 슈퍼주니어 동해가 유닛그룹 D&E 9주년을 자축했다. 동해는 2020년 12월 16일 인스타그램에 우리 9주년이래 수고했어 E오빠라는 글과 함께 사진 한 장을 게재했다. 사진 속 동해는 의자에 앉아 사진을 찍는 모습, 동해의 뒤로는 은혁이 동해의 머리를 매만지는 듯한 모션을 취하고 있다. 두 사람 모두 시간이 흐를수록 더욱 짙어진 훈훈함으로 시선을 끈다. 사진을 본 누리꾼들은 9주년 축하해요 D&E, 제일 좋아하는 조합, 9년 세월은 어디로 간 건가요? 너무 멋지다 라는 댓글로 호응했다. 그룹 슈퍼주니어의 김희철과 동해가 서로 싸운 일화를 밝혔다. JTBC 아는 형님에서는 슈퍼주니어가 전학생으로 등장했다. 이날 동해는 슈퍼주니어를 하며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으로 희철이 형과 싸운 일을 꼽았다. 동해는 예전에 희철이 형이 연기자 꿈을 가질 때여서 더 이상 슈퍼주니어 하는 게 미안하기도 하고 이런 마음으로 못하겠다고 표현했던 때였다. 나는 4집 앨범이 중요한데 같이 하자고 하다가 형이 가출했다고 회상했다. 이어 나갈 때 이 문을 나가면 다시 들어올 생각하지 마라. 나가는 순간 우리 형이라고 생각 안 하겠다. 김희철이라고 하겠다고 말했다. 그런데 형이 나갔다. 너무 화가 났다고 언급했다. 이어 희철이 형이 다시 들어와서 싸우게 됐다며 형이 쳤다. 발로 여기를 쳤다. 형이 나의 목을 잡아서 긁혔다고 덧붙였다. 김희철은 내가 치고 동해가 발로 찼다. 그리고 내 턴이었다. 그런데 동해가 난 진짜 우리 형, 진짜 친형이라고 생각했는데 라고 하더라고 해 웃음을 안겼다. 이들은 각자 방에 들어간 지 3분 만에 나와서 화해한 뒤 사진을 찍었다고 말했다. 김희철은 왜 다시 들어왔느냐는 이수근의 질문에 추웠다고 답하며 웃음을 안겼다. 슈퍼주니어 멤버 동해가 자신의 곁을 지켜준 멤버들에게 고마운 마음을 전했다. MBN 더먹고가에서 동해는 멤버들을 만난 지 길게는 21년이 됐다. 중학교 2학년 때부터 연습생 생활을 시작했다. 가족보다도 더 멤버들과 함께한 시간이 길었던 것 같다며 가장 기억에 남았던 순간 두 가지를 꼽았다. 첫 번째는 아버지 장례식장에 멤버들이 우르르 들어왔을 때, 그때 스케줄 끝나고 멤버들이 다 같이 와서 졸린 눈을 비비며 저랑 같이 인사할 때, 그때가 제일 많이 생각난다고 고마워했다. 그러면서 이제는 먼발치에서 멤버들이 연습하는 모습을 보면 멤버들하고 함께 50살, 60살까지 먹었을 때가 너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항상 더 못해줘서 미안하기도 하다며 멤버들이 꿋꿋하게 옆에서 있어주는 것만으로도 굉장한 힘과 감사함과 왜 나는 좀 더 고마움을 표현 못하지 라는 미안함이 공존한다고 전했다. SBS 미운 우리 새끼 게스트로 규현이 출연해 슈퍼주니어 비주얼 담당으로 동해를 꼽았다. 신동엽은 희철이 어머님이 슈퍼주니어 비주얼 담당은 김희철이다 라고 했는데 어떻게 생각하나 라고 물었다. 규현은 얼굴만 봐선 동해라며 안타깝게도 동해형이라고 대답했다. 이에 김희철 어머니는 배신 때렸어 라고 말해 웃음을 자아냈다. 데뷔 이후 처음으로 관찰 예능에 출연한 동해의 루틴은 영어로 가득했다. 동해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영어책을 펼치고 슈퍼주니어와 전화통화 도중 난데없이 영어로 대화하는 엉뚱함으로 스튜디오를 초토화했다. 이에 동해가 전참시 제작진과 전화통화 도중에도 영어를 내뱉었다는 제보까지 쏟아져 웃음을 배가했다. 뿐만 아니라 동해는 발지앞판 위에 서서 탁 트인 한강뷰를 멍하니 바라보는가 하면 어머니의 깜짝 알코올 근황 공개에 황급히 전화를 끊어 MC들을 포복절도하게 했다. 동해의 상상도 못했던 허당 매력의 MC들은 동해씨가 이런 캐릭터인 줄 몰랐다라며 푹 빠진 모습을 보였다. 은혁은 예능 신생아 동해의 분량이 걱정돼 전화통화로 폭풍 예능 과외를 쏟아냈다. 이에 동해는 분량만 뽑으려고 하지 말고 자연스럽게 해라, 분량 분량이라고 발끈해 또 한 번 스튜디오를 웃음으로 뒤집어놨다. 슈퍼주니어 D&E의 동해가 자신의 매력 5가지를 밝혔다. 슈퍼주니어 D&E는 MBC 정오의 희망곡 김신영입니다에 출연해 동해는 자신의 매력 5가지를 말해달라는 질문에 첫 번째는 곡을 너무 잘 쓴다는 것이고 두 번째는 사슴 눈망울이라는 것이라고 답했다. 이어 세 번째는 안 가리고 잘 먹는다는 점, 네 번째는 열심히 산다는 것, 마지막으로 은혁이를 잘 맞춰준다는 것이라고 말했다. 이에 은혁은 노인정이다. 동해는 내가 맞춘다고 반박해 웃음을 자아냈다. MBC 라디오 정오의 희망곡 김신영입니다에 출연해 동해는 도전하고 싶은 콘셉트에 대해 예전에 해보긴 했는데 진짜 사람들이 싫어하는 게 있다며 진짜 긴 장발이다. 도전해보고 싶다고 말했다. 이에 김신영은 아예 하지 마라. 머리 잘라서 너무 시원하고 좋은데 왜 그러냐고 만류해 폭소케 했다. 동해는 나중에 활동이 좀 없다면 정말 어디까지 기를 수 있는지를 확인해보고 싶다고 말했다. 이에 은혁은 그럴 거면 산에 들어가라고 받아쳤다. 이날 두 사람은 모든 대화에 톰과 제리 같은 모습을 보여 환상의 호흡을 자랑했으며 서로를 향한 애정이 있으면서도 거침없는 저격을 함께 선보여 웃음을 자아냈다. 슈퍼주니어 동해의 미담이 전해졌다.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에는 동해가 쓰러진 오토바이 운전자를 일으켜 세우는 사진과 영상이 올라왔다. 이와 함께 동해가 타고 있었던 차 앞에서 오토바이가 미끄러졌다. 동해가 차에서 내려서 팬들과 같이 오토바이를 일으켜주고 운전자에게 안 다쳤냐고 물어봤다는 글도 덧붙여졌다. 또 팬들한테도 조심히 가라고 하면서 퇴근했다. 솔직히 슈퍼주니어 팬이 아니었는데 너무 착하다. 입덕할 뻔했다고 적혀있다. 당시 상황을 목격한 것으로 보이는 또 다른 팬은 멀리 일으켜 세우고 기사님 가시는 것까지 확인한 다음에 다시 차에 탔다. 동해가 차 타기 전에 팬들에게 조심히 가라는 말을 빼먹지 않는 그 마음이 너무 예쁘고 고맙다고 했다. 이는 동해가 자신의 차량 앞에 있던 오토바이 운전자를 일으켜 세운 미담으로 누리꾼들의 주목을 받고 있다. 이날 오후 11시경 스케줄 이후 퇴근길에 일어난 일이라는 것이 소속사 레이블 SJ의 설명이다. 팬들은 동해의 따뜻한 마음에 감동이라는 반응을 이어가고 있다. 슈퍼주니어 동해가 시원에게 감동받은 일화를 공개해 17년차 그룹의 찐우정을 보여준다. 슈퍼주니어 은혁, 동해, 시원, 규현은 MBN 푸드멘터리 예능 더먹고가 19회에 게스트로 출연해 임지호, 강호동, 황제성과 힐링 가득한 하루를 함께한다. 멤버들은 17년째 슈퍼주니어로 동고동락하며 겪은 일화들을 하나씩 털어놓는다. 강호동이 인생의 절반을 슈퍼주니어로 보냈으니 가족 같은 사이 아니냐라고 묻자 서로에게 고마웠던 순간들을 털어놓은 것. 동해는 우리 멤버들은 서로의 가족들까지 생각하고 챙긴다면서 시원이 같은 경우는 제가 아버지 산소에 간다는 소식을 듣고서는 같이 가주겠다고 해서 말렸다. 그랬더니 고가의 위스키를 보내줬다고 밝힌다. 시원은 이에 대해 나름의 깊은 뜻을 전하면서 갑자기 눈시울을 붉혀서 모두를 찡하게 만든다. 매거진 싱글즈가 슈퍼주니어 동해의 감각적인 화보를 공개했다. 화려한 패턴의 니트부터 루즈한 느낌의 수트까지 어떤 착장도 여유롭게 소화하며 촬영장 분위기를 리드해 머글들도 낚인다는 비주얼 킹다운 면모를 발휘했다. 특히 클로즈업 씬에서도 서슴없이 카메라를 응시하는 그의 눈빛에 촬영장 여성 스태프들은 심쿵하지 않을 수 없었다고 한다. 평소에도 그렇지만 작업을 할 때에는 더더욱 대충하는 법 없이 최선을 다한다는 동해는 아직도 보여주고 싶은 모습이 많다. 본인이 운영하는 유튜브 채널에 대해 이제는 좀 더 직접적이고 많은 것들을 시도하고 싶다. 다양한 부캐를 넣어서 카테고리를 늘려가야겠다는 계획이 있다라며 무한한 변신을 예고했고 팬들의 마음을 설레게 했다. 또한 내가 에너지를 가지고 움직일 수 있을 때 해보고 싶은 것들을 다 해보자는 생각이 들더라. 앞으로 슈퍼주니어 10집 앨범이 발매되고 스페셜 리패키지, 올해로 10주년이 된 은혁이와 하는 D&E 활동도 게을리할 수 없다. 그룹으로서는 콘서트를 하고 싶다라는 그의 말에서 다채로운 모습을 보여주기 위한 고민과 열정이 있는 그대로 전해졌다. 슈퍼주니어에서 리드 댄서, 리드 보컬, 서브 래퍼를 맡고 있는 동해, 모든 포지션을 평균 이상으로 소화할 수 있는 올라운더입니다. 외모와 실력 모두 겸비한 동해의 앞으로의 행보를 기대하며 오늘의 영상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영상이 별로였으면 싫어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